LG U+ 제공, 서울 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개그맨 정형돈과 래퍼 데프콘이 LG U+에서 출시 한 아이돌 공연 감상 애플리케이션 U+ 아이돌 라이브, U 아이돌 라이브 광고 모델로 발탁됐다. 정형돈 소속사 FNC 엔터테인먼트는 U 아이돌 라이브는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이다. 특히 차세대 5G 기술을 결합한 플랫폼으로 멤버별 영상, 카메라별 영상은 물론 지난 영상 다시 보기, 방송 출연 알림 받기 등 기능을 탑재했다. 고 19일 소개했다. 정형돈과 데프콘은 MBC 에브리원, 주간 아이돌에 이어 출연 중인 JTBC 아이돌룸까지 오랫동안 아이돌 전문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아이돌 전문가로 활약한다. lisa@yna.co.kr 2018년 10월 19일 9시 36분 송고.